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아니 예상하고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둘 중에 하나 아닌가요? 뭐 대박 아니면 쪽박이겠죠. <laughs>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구름대 뚫으면 날아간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 부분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차 관심 코인. 오늘 영상은 이렇게 총 세 가지 내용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도지코인 파이어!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관심 코인 중에 두 가지를 제가 골랐습니다. 그래서 그 마이너스 난 게 하나가 있었죠. 그거랑 이제 플러스가 난 거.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어떠한 관점에서 이거를 제가 관심 코인이라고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떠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확인을 함으로써 우리가 공부하는 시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9일이었죠. 5월 29일 날 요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소개해드린 코인은 주피터였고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5% 손절을 받습니다. 자, 이 주피터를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이렇게 전고점을 계속 돌파하면서 그 충분한 조정을 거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구름대를 이제 돌파하려는, 벗어나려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서 이 5월 29일 날 이렇게 조정을 어느 정도 전 받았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 다음 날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 관세 분쟁 촉발하는 메시지를 또 내므로써 이제 코인 시장 전체가 급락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급락을 거치고 나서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주피터가 제가 예상한 것과 다르게 이 힘을 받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무리 제가 엄선하고 고심하고 소개를 해드린다고 해서 100% 다 맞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분명히 그 중에 일부는 이제 저의 예상과 다르게 움직이는 게 나옵니다. 중요한 건 그때의 행동이죠. 자, 이렇게 저처럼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이너스 5% 내에서 손절을 하셨으면 사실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5% 손절을 놓쳐버리게 되면 지금 보십시오. 막대한 손해를 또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손절을 잘하는 것도 수익 내는 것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주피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플러스 난 거 하나 보겠습니다. 자, 5월 26일이었죠. 요때 제가 이제 158원에 종가 매수한다고 그 지난 영상, 예전 영상에 다 나와 있는 얘기고요. 아이콘 같은 경우 요 시점에서 이제 매도를 하셨으면 대략적으로 70%, 뭐 많이 보신 분들은 8, 90%까지 보셨을 겁니다. 이제 매도 시점과 매수 시점이 다르니까요. 이제 저는 평균적인 그 수익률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아이콘을 여러분들한테 관심 코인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첫 번째가 요 역 헤드앤숄더죠. 역 헤드앤숄더 특성상 여기 230원까지 무난히 올라갈 거라 예상을 했고요. 제 예상과 부합하게 이 230원 돌파 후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급격하게 조정이 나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자, 이거 급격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은 불가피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그리고 나서 지지가 확인된 다음에 들어가라라고 제가 반드시 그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이 아이콘 급락하는 모습을 보면 이 지지가 전혀 없습니다. 지지가 있는 모습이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된다고 제가 누누이 강조를 했죠. 지지가 없기 때문에. 근데 단순하게 그 고점 대비 30% 떨어졌다, 50% 떨어졌다, 그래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아이콘을 여러분들한테 관심 코인으로 자신 있게 말씀드렸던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민트색 구름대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십시오. 민트색 구름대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죠. 상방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민트색 구름대를 안 거치고 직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이래서 제가 이 아이콘을 가져왔던 겁니다. 만약에 이 구름대를 돌파하지 못하거나 하방으로 돌파를 했으면 당연히 <laughs> 여러분들한테 관심 코인이라고 소개를 안 했겠죠. 하지만 아이콘 같은 경우는 보다시피 구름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이제 급등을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관심 코인 알아봤고요. 이제 예상과 다른 결과, 어떤 걸 예측을 하길래 이런 얘기를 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그 목요일 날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날 새벽 3시 반에 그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도 있는데요. 자, 우리가 6월 금리 결정은 사실상 동결이라고 뭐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7월, 9월 뭐 그 이후에 어떤 금리 인하도 중요하지만 이제 요번 주에 파월 의장이 어떤 코멘트를 하냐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비록 금리 인하는 안 되더라도 파월 의장이 뭔가 강한 코멘트가 하나 나와준다고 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파월 의장이 어떤 급등을 일으킬 만한 그런 어떤 코멘트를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새벽 3시 반에 여러분 안 자고 이거 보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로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 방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3시 반에 볼 거거든요. 그 라이브로 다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로바로 다 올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그래야지 여러분들 그거 다 아실 수 있는 거죠. 아니면 여러분들 늦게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다 제가 알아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요거 5월 23일 날 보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 EU에 관세 50% 부과해가지고 난리 난 날 아닙니까? 이때 9시 59분이에요. 제가 샤워하고 막 나왔더니 막 제 핸드폰에서 알람이 막 울렸어요. 막 계좌에서 돈 이게 하락되는 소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때 길게는 말을 못 쓰고 짧게 썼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급등이나 급락의 어떤 내용이 있으면 저는 이제 텔레그램방에 제일 먼저 올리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 올릴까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보시는 영상으로 제가 제작해서 올립니다. 그만큼 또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근데 이 강석이가 만든 이 따끈따끈한 영상 바로 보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예상과 다른 결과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데요. 만약에 파월 의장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그 6월 금리는 동결을 하더라도 어떤 연설하는 데 있어서 좋은 내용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코인 시장 어떤 급등을 하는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상과 다른 결과가 나온다면 이란 제목으로 제가 달아본 겁니다. 자, 도지코인, 이제는 밈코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피파 아시죠? 피파 게임. 피파 게임에 맞설 그 게임에 도지코인을 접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이 보통은 밈코인으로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이제는 실용적인 실체가 있는 게임 분야로의 확장을 본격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사실 내용은 뭐 크게 볼 게 없어요. 왜냐하면 아직 본격화된 것도 아니고 내용물이 나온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도지코인도 어떤 생태계를 확장해가는 모습, 장기간 봤을 때 굉장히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선 소제목을 먼저 보겠습니다. 구름대 돌파 언제 가능? 자, 이렇게 민트색 구름대가 있습니다. 이 보십시오. 자, 요렇게 급등한 시절이 있었죠. 요때는 구름대 다 위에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보십시오. 이제 하락할 때. 자, 구름대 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구름대 잠깐 올라왔다가 다시 구름대 밑으로 가라앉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도지코인 급등하는 모습, 내 계좌가 플러스 되는 걸 보고 싶다면 급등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민트색 구름대를 뚫어야죠. 이 구름대 돌파 언제 가능할 것이냐. 정확한 건 사실 저도 모릅니다. <laughs> 정확한 걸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건 사기꾼이지. 근데 이렇게 보다 보면 대략적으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지나가겠구나 하는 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얇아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얇아지는 부분. 이 얇아지는 부분에서 무언가 어떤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보통은. 자, 그래서 지금은 당분간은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고 어떤 급등의 모습이 나오긴 힘들다. 그러나 한 가지 이벤트가 있죠. 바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목요일날 파월 의장의 연설, 거기에서 뭔가 의미 있는 변화가 나온다고 하면 이 구름대를 돌파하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6차 관심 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차 관심 코인이죠. 자, 이렇게 저점을 지속적으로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까 구름대 얘기했죠. 자, 보십시오. 이게 지금 밑에잖아요. 구름대 밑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구름대를 강하게 돌파를 하니까 어떻습니까? 시세가 급등을 했죠. 자, 그러면서 다시 구름대도 들어가나 했더니 안 들어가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러분, 이거 느낌 안 옵니까? 느낌 팍 오잖아요. 방금 전에 제가 이거 그 도지코인 일봉 차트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렇게 구름대 위에 있을 때 상승이 어떻게 나오고 구름대 밑에 있을 때 어떤 하락이 나오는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 뻔한 거 관심 코인 받으셔야죠. 관심 코인 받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08-3148로 관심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관심 코인 관심 가지시면 여러분들 수익 계좌에 플러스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 꼭 매매를 안 하시더라도 메모를 해 놓으시고 강석이가 말하는 대로, 강석이가 추천한, 강석이가 소개한 관심 코인 어떻게 움직이는지, 강석이 예상대로 움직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관심 코인까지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관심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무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혜택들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총 6가지 혜택을 드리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제가 이렇게 글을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중간에 보면 네이버 폼 링크 들어오는 주소를 제가 적어놨어요. 이거 그대로 타고 들어오시면 이 내용이 나옵니다. 자, 6가지 무료 혜택 선택을 해주세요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 초대형 호재 코인 받기, 관심 코인이죠. 관심 코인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왜 들어오라고 합니까? 아니, 새벽에 급등할 호재가 나오거나 급락할 악재가 나오면 제가 언제 여러분들한테 영상 찍어서 그 알림 문자 가도록 하겠습니까? 제 텔레그램방에 바로바로 올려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책을 하나 드릴 거예요. 그리고 투자 설명회 유료인데 공짜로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홈페이지 가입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동영상 50강좌 무료 수강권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시는 건 다 무료고 체크하신 거 다 드립니다. 자, 이제 책 설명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예스24 아시죠? 그리고 여기 들어가셔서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쳐보십시오. 그러면 이 책이 나옵니다. 얼마입니까? 34,200원. 아니, 강석이가 여러분들한테 덤핑하는 책 드리겠습니까? 뭐 9,900원 이런 거 안 드리고요. 예스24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34,200원짜리 책을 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아니, 저 친구가 왜 이 비싼 책을 준다고 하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목차를 보시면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아니, 34,200원짜리 책이니까 가볍진 않잖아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거 언제 다 봅니까? 하나만 보십시오. 자, 하루에 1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버는 투자 전략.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유가, 제가 이 책을 읽고 제일 인상 깊었던 게 바로 이 대목이었습니다. 하루에 10분, 한 달이면 300분. 한 달에 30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불가능한 거 아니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달에 300분 투자해서 1억 벌기 하면 여러분들이 저 욕할 거 아닙니까? 저 미친놈이라고. 한 달에 300분 투자해서 월 100만 원. 결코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자, 이제 투자 설명회 말씀드릴게요. 자, 강남역에 있는 저희 사무실, 이 세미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데일리 플러스 유료 투자 설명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한 15분에서 30분 정도 사이로 매주 오십니다. 5만 원 내고 참석을 해야 되는 유료 투자 설명회인데요. 여러분들이 아까 그 네이버 폼 보신 대로 체크를 해주시면 제가 무료로 참석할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혜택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강석아, 나는 주말에 갈 시간도 없다. 난 주말에도 일한다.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나 공부하실 수 있도록 트레이딩 동영상 50강좌 콘텐츠 무료 이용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만든 동영상 강의예요. 이거 굉장히 내용이 좋습니다. 뭐 시간도 짧은 거는 막 5, 6분, 긴 거는 한 20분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보시기에 부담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신청을 해주시면 다 제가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6가지 혜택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 강석아 너무 복잡하다, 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기억도 안 난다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자, 지금 바로 010-9908-3148로 그냥 우선 관심이라고 문자만 보내십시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전화 통화를 할 거예요. 전화 드려가지고 어떤 걸 신청하시고 싶냐, 다 무료다 이렇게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다 무료로 준비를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는 거 다 무료고요. 관심코인 빵원, 그리고 유료 투자 설명회 빵원, 그리고 책 빵원, 다 빵입니다. 다 빵. 그러니까 뭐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010-9908-3148로 여러분들이 관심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료 혜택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